아!
아! <laughs> 아! 아! 나 1초! 1초!
같이 죽어! 같이 죽어!
<laughs> 그러지 마!
같이 죽어!
그러지 마!
못 맞췄지로.
군대 가!
아, 안 돼.
군대 가! 군대 가!
내가 군대를 안 갔다 온 게 이렇게 스노우볼이?
군대 좀 가라고. 앙 기모치? 앙 기모치? 취.
여보세요.
헤이?
안녕. 야, 간만이다.
바텀 그러게 바텀 듀오 갈 거야?
그래, 한번 해보자.
<laughs> 손절은 하지 마.
<laughs> 왜? 뭐 하는데 손절을 해?
나 이거저거 많이 해.
나 갑자기 무서워져서 너랑 손절하기 싫으면 바로 탈주해도 돼?
<laughs> 아니면 아니 약간 이 새끼 게임할 때 진심인데 아니면 top 갈래?
<laughs> 아, 아니, 상관없어.
아니야 딱 정해. 너 또 좀 이따 지랄하지 마.
나 져도 돼. 아, 져도 돼.
너 정색하면서 존나 쌍욕할 거잖아.
아, 진짜! 아, 진짜, 진짜, 아, 진짜야. 아, 져도 돼.
나 롤 하다가 니한테 욕 처먹은 것만 한 트럭인데.
아, 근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?
아직도 내
<laughs> 야, 너 실버 1이야?
오케이.
나 방금 골드 3에서 골드 4로 떨어졌거든.
평등해지자.
<laughs>
내려와. <laughs> 너랑 눈높이 맞추고 싶다.
너가 올라오면 되잖아.
아니야, 이 설레는 키 차이 싫어.
<laughs> 아, 아직 뭐 그렇게 차이도 안 나잖아. 솔직히 골드 4나 실버 1이나. 나 솔직히 원딜로 올라와서 탑하고 있는 거야.
아 그래? 원딜을 잘해?
자신 있다. 잘은 못해.
오케이, 그러면은 내가 원래는 브랜드 서포트 하는데 브랜드 서폿이 <laughs> 아니 들어봐.
응. <laughs>
브랜드 아니 그러니까 브랜드 서폿이 약간 원딜을 방해할 수도 있잖아, 그지? 그러니까 최대한 방해를 안 하는 선에서 내가 럭스 서포터를 내가
브랜드 서포트를 하겠다? <laughs> 똑같이 방해될 것 같긴 한데 오케이.
그래도 CS 뺏어먹진 않잖아.
가보자.
이거 나 진짜 너한테 지금 저거 해주는 거야. 되게 배려해주는 거야. 알고 있어야 돼 이거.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.
아, 근데 나 한 번 당했었어. 기억 안 나?
아 그래? 너 당했었니?
어, 나 브랜드 서포 당했었잖아. 한 두 번 정도 당했던 것 같은데 우리 자랭하다가.
아 그래? 아 그럼 브랜드 할걸.
응. 어?
<laughs> 면역자인 줄은 몰랐네.
<laughs> 아, 당한 놈한테는 그런 거 없구나.
가차 없지 그냥.
아, 같이 없구나.
좋아 간다. 럭스 서포터. 내가 캐리해줄게. 연미복 제드랑 프로젝트 진이랑 뭔가 구도가 이게 뭐냐 니네? 약간 중성마녀 듀오냐 이거?
만나서 반가워요.
<laughs>
<laughs> 아니 씨, 이거 뭐임?
아, 진짜 중성마녀 같네.
개멋있네.
우리의 핸드랜드 상에 잘 왔어요.
아 지랄하지 마세요.
<laughs> 못 맞춰.
오케이.
<laughs> 거리가 애매한 거 맞아?
좀 애매하네 거리가. <laughs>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
<laughs> 가만히 있는 레드도 못 맞추는 거 오케이 확인.
하지만 가만히 있는 플레이어는 없지. 오히려 무빙 치는 애들한테 더 강세.
아,
이런 식.
오케이.
딱.
오, 좋아 좋아.
너 아파 보이긴 해?
씨발년. 하지 마!
너 도망쳐야만 할 것 같은데.
하지 마. 그럴까?
이 개년.
아! 아!
아!
<laughs>
<laughs> 아쉽고.
방금 무슨 소리였어? 네. 아! 이러지 않았어 방금?
<laughs> 아쉽고 아쉽고.
아.
종이 한 장 차이였고. 아, 그만 쪼개고. 씨발 웃음소리 진짜.
아, 너무, 너무 웃기다. 아! <laughs>
<laughs> 그만. 오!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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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야!
<laughs>
씨발 깜짝이야.
어! 온다!
안 돼!
왔어!
안 돼!
왔어! 왔어! 아유 진짜, 아유 진짜 저 걸려.
못 맞췄지로.
Nope. 군대 가!
아, 안 돼.
군대 가! 군대 가!
내가 군대를 안 갔다 온 게 이렇게 스노우볼이?
저 뭐하냐 쟤?
쌍년 전혀.
미쳤니?
잡아! 나이스!
아! 아! 나 1초! 1초!
같이 죽어! 같이 죽어!
<laughs> 그러지 마!
같이 죽어!
그러지 마!
아, 너무 아쉽다.
미친년아.
<laughs> 아, 이걸 살아가네. 너무 속상하다. <laughs>
미친 새끼네 이거. 어?
좋다.
뭐야 얘.
누구세요? 아니, 씨발! 아!
미안하게 됐다. 인연이 진짜?
뭐, 니 탓은 아니니까. 죽었다, 쟤. 나이스. 와, 깜짝이야. 무슨 클레드랑 같이 걸어오네. 또 인연이 미쳤나 싶었는데.
저 맞아. 어!
아, 야!
아, 저 옆에서 자꾸 튀어나오는 거야 왜?
아, 그러니까 우리 가만 놔둬.
아니, 야, 나 되게 세네. 미안. <laughs> 야, 존나.
<laughs> 그래, 내가 당했어. 이거 브랜드 때도 당했다고 내가.
아니, 내가 되게 세구나.
나 기억나. 나 기억나. 나 기억나.
아, 왜 이렇게 세냐, 내가.
아, PTSD처럼.
셀 줄 몰랐네.
이거 막, 이거 브랜드 때도 했단 말이야. <laughs> 저거.
맞았다.
어?
또, 지랄, 또. 씨발, 나 상남자인데? 뭐 오는데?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거 좀 잡아봐라.
잡았어, 잡았어.
Nice! Nope. 어! Nope. 어!
아이고, 갔네, 갔어, 갔어. 내가 미필이라서 못 맞춘 게 아니다. 절대.
군대 좀 가라고.
<laughs>
mana가 없어, mana가.
가줘야 돼, 가줘야 돼. 이거 도와줘야 돼. 쟤 도와줘, 쟤 도와줘.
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아이고, 도와줄 수 있어. 도와줄 수 있어.
아이고, 아이고, 이 새끼 무빙이 왜 이렇게 헷갈리냐. 아니, 씨발, 무서워서 게임을 못하겠네, 진짜.
<laughs> 간다, 간다, 간다. 그래도 간다, 그래도.
아, 조졌다, 이건.
아, 나 힐 있어.
개새끼. 도망가야지. 나만 보면 그냥 달려드네. 뭐 하나 먹고 싶어가지고, 이거.
사이코패스들이 아닌가. <laughs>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해.
그치. 서포터한테 제압골이 달려있다?
응, 응.
쉽게 죽을 것 같은데? 하면서 오게 돼 있어.
그럼 못 참지.
끝났네?
둥둥둥둥. 아, 뭐야. 에이.
게임 너무 쉽다. 내가 이 게임 왜 접었었지 기억이 안 나는데 게임 너무 쉬워서 안 한 거구나.
여보세요?
그럼 이제 브랜드 맛 좀 볼래?
그래. 한번 맛보자.
그래, 브랜드 맛 좀 한번 봐봐.
어디, 어느 정도인가 보자. 너 다음 판에 브랜드 원딜 해볼래?
<laughs> 무슨 말 하는 거야?
아, 네. <laughs> 내가 애쉬 서포터 해줄게.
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 저 새끼 진짜 존나 죽이고 싶네.
<laughs> 아, 좋은데?
야! 야! 야!
좋은데? <laughs> 좋은데? 완전 좋은데?
꼽냐?
아주 마음에 든다.
꼽냐? 아, 너무 재밌다, 브랜드.
<laughs> 즐거우니 다행이야.
<laughs> 무조건 맞는 운명이야, 미안한데.
와.
어우, 잘 먹어, 잘 먹어. 잘 먹어, 잘 먹으라고.
아, 잘 먹으라고?
<laughs> 잘 먹으라고.
<laughs> 잘 먹으라고. 아야.
<laughs> 아프겠다. 아프겠다.
진짜, <laughs> 진짜 아프겠다.
아프겠다. 아프겠다.
<laughs>
<laughs> 방금 집에서 왔는데 아프겠다.
아이고, 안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스턴. 쟤 뭐야? 와, 쟤 못 죽이나?
아니, 뭐 하는 거야?
나이스. 아이고.
아, 씨발. 아니, 개오버야. 패드립 해버리는데.
<laughs> 1.
<laughs> 이게 롤이지.
<laughs> 가장 소중한 금은 늙음이 아니라 지금입니다.
<laughs>
전현이 저거 안 가? 아닌 것 같다 이거.
아, 누구세요?
와! 와, 뭐냐?
야, 이래서 얘네들이 당당했구만.
뭐 어떻게 되고 있는 거냐?
<laughs> 뭐냐? 이거, 이 개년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
오케이.
오! 오!
아!
앞비전을 그냥.
안 될 것 같은데, 여기에.
아이고, 내가 맞았다 이거. 아, 저 딜 너무, 아, 자꾸 한 끗으로 못 잡아.
와, 어떡해. 어쩌려고 이러는 거야? 그만해! 그만! 제발.
그만해. <laughs>
그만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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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아, 무서워.
오, 에너지파, 에너지파, 에너지파.
무서워. 얘네 왜 그래? 얘네 왜 그래? 얘네 왜 그래?
몰라, 몰라, 몰라. 이거 잠깐만. 다이브야? 아니지? 이거 다이브 같아, 아무리 봐도.
아, 빠지자, 빠져, 빠져.
다이브였어! 도망가!
아이고.
아, 진짜 그냥 어거지로 해버리네, 게임. 야, 너네 미드 저 다 날라가는데? 미드랑 top이랑? 맞냐, 이거? 아, 이거 얘네 이러면 우리 억제기 밀리겠다, 그냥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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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씨발.
억제기는 안 될 것 같은데? 우리 다 와가지고? 얘네 뭐냐? 무슨 계산이 왜 이래, 얘네?
얘네 왜 이러냐? 진짜로? 얘네도 이상하네, 진짜. 와! 블라디 질봐! 우리의 희망. 그래, 우리 따위한테 궁을 쓰고 개지랄 해봤자.
트리플? 그러게. 그러게. 너무 깝쳤어. 알아서 해주시겠지, 블라디님이.
응?
우리 주제에 뭔 라인전이요.
그럼.
아유, 저 빨리빨리 집에 가겠습니다. 경험치 뺏어 먹을라.
<laughs> 그럼, 우리 황족께서 내려오셨는데.
황라디. 와, 그냥 들어가 버리네?
그니까. 야, 형님 달아요!
와, 황라디. 뭐임?
야, 나 딜량 유미급으로 못 나왔는데?
아니, 저게 되는구나.
어떡하지?
그냥 무슨 시즌 3인데 이거? 혼자서 들어가서 다 죽여버리는데?
<laughs>
이거 안 되는 게임 아니었어 이제? <laughs>
와, 나, 야.
와, 이거 뭐냐?
<laughs> 아, 사연이 있었어, 사연이 있었어. 아, 골드 3, 아, 달다. 골드 3 됐다.
<laughs>
<laughs> 아, 맛있다.
맛있겠다.
이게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 이긴다는 게 이런 건가?
맛있겠다. 너무 좋다.
달다.
내 시간이 양질의 티어로 치환되었다.
<laughs> 5천 딜로 <laughs> 승리했다.
리얼 숟가락 살인마시.
<laughs> 손가락 소리. 맛있게 잘 퍼먹었으면 됐지. 고생했다. 야, 그래도 우리 많이 이겼다.
그러게. 세 판 이기지 않았냐? 세 판에서?
아, 다 이겼구나.
재밌었다. 다음에 또 하자.
들려, 들려. 아야, 잘 자라.
바이.